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제 역시나 전시장에서 차량 관련해서 안내를 드리려고 하는데, 오늘은 이제 차량만 소개해 드리는 건 아니고 어, 추가로 소개해 드릴 분이 또 같이 나오셨습니다. 저희가 사실은 수입차 쪽에 오래 있다 보면 음, 뭐 공인분이나 유명인분들 이제 어떤 차종에 관심이 있다고 하셔서 이제 연락이 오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저번 주에 연락을 받았거든요. 어, 오늘 모실 분은 그 배우 문규빈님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그 오시는데 힘드시지 않았어요?
<laughs> 아, 괜찮았어요.
아, 예, 비가 와가지고.
뭐 바로.
아, 네네. 일단은 제가 여기 앉아서 먼저 그 차량 관련해서 이제 여쭤보고 설명을 좀 먼저 드릴게요.
네. 네.
어쨌든 저는 이제 안내하는 입장이라 마스크를 쓰고요. 이제 고객님은 예, 어차피 공인이시니까 예, 마스크를 벗어주셔도 어, 크게 이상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네. 어차피 역시 실물이 훨씬 예쁘시네요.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혹시 저희 차 중에 관심이 있으신 차종이 있으세요?
네. 아, 제가 짐이 좀 많아요. 이동을 할 때.
네네네.
그래서 차에 좀 보관을 하거나 또 차에서 쉬는 시간이 좀 많이 있어요.
아,
그래서 에스유브이 같은 좀 큰 차를 좀 관심이 있거든요.
아, 아. 그러시면 저희가 사실은 이제 에스유브이가 저희는 세 종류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티록, 그 다음에 티구안, 투아렉 해가지고 이제 이제 차량 크기별로, 그 다음에 이제 배기량 같은 경우 조금 이제 높아지시면서 이렇게 달라지는데, 기본적으로는 고객님이 원하시는 거는 좀 이제 편의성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공간 활용도 이런 걸 봤을 때는 제일 큰 차량을 타셔야 되는데, 운행을 직접 하고 다니시는 거죠.
네. 네. 어, 네. 네. 어, 네.
그러면 아무래도 큰 차는 이제 이동을 많이 하시긴 하는데 주차하시거나 이런 거에 좀 힘드실 수 있어서 이제 현재 기준으로는 이제 젊은 여성분들은 티록 차종을 많이 타시긴 하세요.
네, 제가. 음,
약간 이제 어 작은 에스유브이시긴 한데 생각보다는 차량 크기가 그 외부, 외부에서 봤을 땐 좀 작아도 안에서 보셨을 때는 생각보다 공간 활용도가 좋아가지고 어 뭐 짐을 많이 실으시거나 고객님이 이제 뭐 그 잠깐 잠깐 쉬시는 시간에 이용하시기는 좋을 것 같긴 하세요.
어, 네. 음,
그리고 주행거리가 많으시니까 저희 차들은 이제 대부분이 다 경유 차량이시거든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연비가 굉장히 좋아요.
어,
그리고 배기량이 낮지만 생각보다 뭐 힘이나 이런 거는 딸리시지 않아서 이제 많이 돌아다니실 때 고속주행이나 이런 거 하실 때도 크게 불편하시지 않고 이제 유류비용이나 이런 거는 아끼실 수 있고 어, 그렇게 쓰시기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네, 안 그래도 연비 좋다는 얘기 듣고 왔어요.
아, 네네네네. 그래서 알겠습니다. 그러면 차량을 먼저 안내를 좀 해드릴까요?
네.
이쪽으로 오시면 어, 제가 이게 말씀드린 티록이라는 차종이시고요.
아, 네.
어, 뭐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크진 않지만 생각보다 이제 공간 활용도가 좋고 어디 주차하시거나 운행하실 때 사각지대 같은 게 별로 없어서 크게 불편하지 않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이세요.
네.
요 전면부부터 해서 좀 둘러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희 뭐 폭스바겐 차량들은 대충 보시면은 아실 수 있으세요. 이제 전면부랑 후면부에 다 폭스바겐 마크가 요게 브이더블유로 해가지고 다 들어가 있으신 거고, 기본적으로 요 마크뿐만 아니라 기능이 이제 요새는 대부분의 차량들이 이제 반자율 주행이라 그래서 안전장비들이 다 기본적으로 이제 들어가 있는 차량이시거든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사각지대 경고등이나 차선 이탈 방지라든지 어, 그 다음에 이제 앞차랑 간격을 맞춰서 고객님 이제 고속주행하실 때 좀 편안하게 운전하실 수 있게 adaptive cruise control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으세요.
음. 음.
그거를 이제 관장하는 센서가 이 앞쪽, 이 어, 로고 쪽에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음. 네.
그래서 거의 패밀리 룩이라 지금 전시된 차들 다 보시면 이제 기본적으로 이런 이제 그릴 모양이나 이런 느낌들은 약간씩만 다르시고 거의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음, 차량 크기는 뭐 보셨을 때 그렇게 아주 작진 않으신데, 어, 뭐 혼자서 주로 운행을 하신다라고 하면 다른 부분은 뒷좌석이나 트렁크 공간은 다 이제 그 수납 공간으로 쓰실 수가 있어서 크게 불편하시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운전석에 한번 앉아보시겠어요?
네.
네네. 주로 고객님 혼자 운행을 많이 하실까요?
네, 저 주로 혼자서 <laughs> 이동을 하는 시간이 많아가지고.
아, 아, 네네네네. 제가 닫아봐 드릴게요.
오.
음. 이제 앉으셨을 때 이제 요런 가운데 center fascia 느낌이라든지 계기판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이제 비슷하세요.
음. 어.
비슷하고 이제 약간씩 차종들마다 약간 차이는 있으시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전자식 계기판, 요새는 이제 예전 같은 이제 아날로그 방식이 아니시고 다 전자식 계기판으로 바뀌고 이제 이 패널도 다 터치 패널로 바뀌신 거라 이제 고객님 다 하실 수 있고, 그 어플 커넥트라 그래가지고 카플레이가 다 되세요.
네. 음.
고객님 이제 쓰시는 휴대폰에 연동을 해서 실제 이제 고객님이 들으시던 음악이나 뭐 티맵 같은 거 이제 그 내비게이션도 다 연동해서 보실 수가 있고, 어 그리고 그 아래 보시면 이제 어 무선 충전, 무선 충전도 다 가능하세요.
네. 네. 음. 아, 여기 아래요?
네네네네.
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안전장비들은 이제 요 왼쪽에서 이제 해, 그 버튼으로 다 컨트롤이 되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운전 중에 조작하시면 좀 위험하시긴 하고, 약간 정차하셨을 거나 아니면 이제 어 약간 이제 뭐 갓길 같은 데 세우셨을 때 이거 세팅하시거나 이런 거는 크게 어렵진 않으세요.
아, 네. 음. 아.
그래서 뭐 고객님들 타시기에 뭐 저희 차를 안 타셔 보셨던 분들도 뭐 크게 어렵지 않게 타실 수 있도록 다 조절이 가능하시고, 조금 이제 티록 타시면서 불편하신 점이 있으실 수도 있는 거는 이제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제 수동 시트가 베이스시다 보니까, 근데 이제 고객님 같이 주로 혼자 운행을 하신다라고 하면 발렛 맡기시거나 이럴 때도 요새는 거의 이동을 잘 안 하시더라고요.
어, 네. 네.
어, 그러다 보니까 한번 포지션을 잡아 놓으시면 크게 변동하실 일이 없어서 아주 불편하지는 않는데, 이제 전동 시트를 타셨었으면 조금 그 부분이 불편하실 수 있어요.
네네. 음, 아,
그거 빼놓고는 이제 다른 것들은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지금 가격대는 할인 받으시면 다 삼천만 원대 구매가 가능하신 거고, 지금 보시는 차종이 등급이 가장 높은 차종이시거든요.
아, 수동 시트. 오,
다 옵션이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제가 말씀드린 것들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아,
그런 게 다 들어가 있으면서 어, 뭐 그런 수동 시트 빼놓고 나머지 부분들은 다 옵션이 기본으로 장착된 금액이시다 보니까 메리트가 좀 있으세요.
어, 우와. 그러네요.
네, 그래서 이제 많이들 찾으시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젊은 여성분들이 요새는 이제 세단보다는 조금 에스유브이를 선호하시는 경향들이 있어서 처음부터 에스유브이 큰 거 타시면 좀 부담이 되시다 보니까 좀 이제 작은 거부터 아예 타시는 경향이 있으세요.
네, 맞아요. 음, 네.
대략적으로 이렇게 상담을 혹시 드렸는데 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실까요?
아, 아, 설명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아, 네네.
<laughs>
어, 실제로 혹시나 이제 저희 차 이제 출고를 받으시게 되면 이제 기능이라든지 실제 타셨을 때 느낌은 제가 하나하나 안내를 드릴 거라 그때 이제 받으시면 더 좋으실 것 같긴 해요.
네, 네, 네.
제가 이제 적재 공간이 중요하다라고 하셨어가지고 뒷좌석이랑 트렁크 공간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네. 아, 네.
음. 음. 뭐 주로 혼자 운행을 하신다라고 해도 뒷좌석에 이제 누구를 태울 때도 있으시긴 하잖아요.
네, 네.
어, 차량 크기에 비해서는 이제 내부 공간이 생각보다는 뒷좌석도 어, 성인 남성분들도 앉으실 수 있어요.
음,
사실 뭐 편하진 않으신데 그래도 앉으실 수가 있고, 저희 차 또 장점이 이제 적재 공간이 필요하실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다 폴딩이 가능하시거든요.
네. 아, 네.
제가 저쪽에서도 해드릴게요.
아, 네.
이렇게 다 폴딩을 하실 수가 있어서 그럼 이제 긴 짐이라든지 여러 짐을 넣으실 수가 있으세요.
어,
말씀드렸듯이 이제 트렁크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네.
앞쪽이랑 똑같이 이제 마크가 들어가 있으시고, 요거를 안쪽으로 이렇게 제껴주시면 이제 문이 열립니다.
아,
그래서 요거는 이제 덮개라서 빼실 수가 따로 있거든요.
어, 네.
이제 외국분들은 장 같은 거 봤을 때 이게 이제 외부에 노출되는 걸 별로 안 좋아하셔가지고 덮개가 따로 있어요.
아,
근데 이제 우리나라 분들이 이거 다 빼시면 위쪽까지 다 적재가 되시다 보니까 이렇게 긴 짐들 다 실으실 수 있고, 어, 기본적으로는
아, 음,
저희 차는 뭐 요새는 이제 다른 브랜드들은 안 들어가 있는데 저희는 지금 temporary라고 이제 타이어가 임시 타이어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요거는 이제 고객님들 요새는 잘 안 갖고 다니시다 보니까 필요가 없으시면 요거를 다 빼내시고 여기도 적재 공간으로 쓰실 수가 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주로 혼자 운행을 하시고 짐이 많으시다고 해도 크게 불편하신 정도는 아니시게 다니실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리고 요건 이제 최상위 트림이어가지고 기본적으로 이 버튼이 장식이 돼 있어서 파워 트렁크세요.
아,
에스유브이는 여자분들이 조금 불편하신 게 아무래도 전고가 좀 높다 보니까 이 트렁크에 버튼이 없으시면 닫으실 때 좀 힘드시거든요.
음, 네, 네.
저희 차가 전체적으로 어, 차량 크기는 작아도 문이나 이 트렁크 같은 거 이렇게 닫아보시거나 하면은 생각보다 무거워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튼튼하게 안 해놓으면 혹시라도 뭐 옆쪽, 후면, 전면 이제 충돌이 있으셨을 때 이제 승객 보호 능력이 좀 떨어지거든요.
어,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 때문에 조금 무거우신 경향이 있어요.
아, 음.
그래서 혹시 지금 타시는 차종은 어떤 거 타고 계실까요?
지금 케이파이브 타고 있어요.
아, 그러시면 어느 정도 이제 국내 차 중에서도 중형 세단 이상으로 타시는 거다 보니까 차량 크기 면에서는 조금 불편하실 수 있는데 그래도 이제 뭐 다른 쪽으로 조금 공간 활용도를 쓰실 수가 있고 그다음에 연비 부분이나 이런 것 좀 메리트가 더 있으실 수 있고요.
네. 네. 어,
음, 아마 오히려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이런 차량 강성이라고 하거든요. 차량 문 닫으시거나 이런 어떤 이제 고속 주행하실 때 안정 주행감 이런 것들은 이제 실제 지금 타시는 차보다는 훨씬 좋으실 수 있어요.
음. 수납 공간을 잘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네. <laughs> 그래서 이제 고객님 같은 이제 약간 이제 어린 여자분들이 이제 주로 많이 타시는 음, 차종이세요.
어. 아, 네. 그러면 제가 가장 궁금한 게 혹시 이 차가 정확한 가격이 한 어느 정도 되나요?
지금 보시면 만약에 이런 옵션들이 다 필요하시다라고 하면 이제 가장 높은 등급이시고요.
네.
가격은 정상가가 삼천팔백구십구만 원이세요. 그래서 뭐 차량 가격 자체도 삼천만 원대에 사실 이제 독일 브랜드 에스유브이는 없긴 하시거든요.
어, 그러면 혹시 그거보다 좀 더 저렴하게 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은 <laughs> 없을까요?
예전에는 저희가, 저도 이제 폭스바겐 쪽에 오래 있어서 이제 공인분들이나 유명인분들은 따로 추가 할인이 이제 폭스바겐 코리아에 요청을 해서 받은 적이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전체 브랜드들이 다 없어지긴 했어요.
네. 어, 정말요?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이 없어져서 어, 다른 쪽으로 좀, 어, 제가 위쪽에 기한을 올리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제가 더 받아들여야죠.
아, 아, 아,
아무래도 저희도 사실 조금 유명하신 분들이 타고 다니면 홍보가 많이 되긴 하거든요.
아.
혹시 고객님 이 차 말고도 뭐 이렇게 비교하시는 차종들이 있으실까요?
어, 아직 정확하게는 없는데, 그래도 이 차가 공간 활용이 좀 좋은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러시. 보통은 저희 이 티록을 보시는 분들은 요 정도 크기에 요 정도 옵션이 들어가면서 이제 요 정도 가격인 거가 없으시기는 해요.
네. 어,
그래가지고 음, 거의 이제 비교, 비교 차종들이 없으시긴 한데 어, 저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어,
그래도 조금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laughs> 다행입니다.
어, 네, 마음에 들어요. 저, 저 선물, 설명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마음에 들고, 어, 제가 좀 더 고민해보고 다시 한번 찾아뵐게요.
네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게 사실은 이제 연예인분들이 구매를 하시면 그 주변 분들도 같이 차량을 타고 이제 뭐 촬영장 같은 데 가시면 문의들을 또 많이 또 뭐 보시더라고요.
아, 네. 어, 그럴 것 같아요.
이게 사실, 예.
이 차 타고 가면.
아, 그쵸.
<laughs>
예전에도 이렇게 보면은 그렇게 촬영장 계신 분들이 이제 뭐 연예인분들도 계시고 사실 이제 스태프분들도 많이 계시다 보니까 저희 차 타시는 분들 꽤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주 뭐 고가 차량만 타시는 건 아니고 이렇게 촬영장 다니실 땐 사실 좀 작고 편한 차량들도 선호를 좀 하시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저희 차 연비가 좋아서 이제 사실은 이제 연예인분들도 많이 타시긴 하세요.
어, 네.
그래서 아주 타시면 아직 이제 티록이 사실 최근에 나온 차량이셔가지고 아직은 연예인분들 중에 타시는 분들은 아주 많진 않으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음,
그러니까 좀 타주시면 <laughs> 어, 아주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제가 고민해보고 연락드릴게요.
네네. 아, 네.
네.
오늘 비 오는데 일요일인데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좋은 설명해 주셔가지고 너무 잘 들었어요.
어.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